띠 오랜만에 당신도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해주기 좋은 날이다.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면 좋은 제자를 만나겠고 우울해 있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당신은 더 없이 좋은 충언을 남길 수 있겠다. 회이나 모임이 있다면 오늘 하루 빛을 바란다. 1948년생 운세. 무슨 일이든 성급히 결정하지 말 것이며 충분히 상황을 살피고 결정하는 게 유리하다. 1960년생 운세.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생기나 해결 방법이 있으니 놀랄 이유가 없다. 1972년생 운세. 갑작스레 돈이 들어올 수 있으니 관리를 잘하면 득이 되고 못하면 독이 될수 있다. 1984년생 운세. 부모님과 꾸준히 예상되니 잘 들어라. 나이에 관계없이 부모님의 말씀만 한게 없다. 1996년생 운세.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을 보낼 수 있는 날이다. 스트레스를 벗고 휴식을 취하도록. 소띠. 아무리 화가 나도 오늘만큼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무책임한 말은 피하는 게 좋겠다. 현금이나 현물에 대한 거래 관계도 잠시 미루는 게 이롭겠다. 노력한 만큼의 이익은 있겠으나, 여행이나 기적을 바라기에는 좋지 않는 날이다. 미혼 여성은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다. 1949년 생 운세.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데 오히려 지나친 걱정을 하게 된다. 좋은 것이니 염려할 필요 없다. 1961년생 운세. 부부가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오늘 먼저 다가가서 화해하기 좋은 날이다. 1973년생 운세. 충분히 하나를 얻겠으나 욕심으로 인하여 옛 것을 잃을 수 있으니 하나에 만족하게. 1985년생 운세. 새로운 사업을 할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돈 때문에 사업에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도록. 1997년생 운세. 지금의 애정은 가식적이다. 상대방에게 좀더 당신의 진실된 면을 보여준다면 성공한다. 호랑이띠. 다른 날에 비해 감정의 변화가 다양하게 생겨나는 하루이니 영업을 하는 직장인이라면 마음을 가다듬는 것이 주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재운이 왕성하니 곧 기쁨이 클 것이다. 가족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하루이다. 정작 좋은 소식을 가져온 본인에게는 크게 돌아오는 것이 없다고 느낄 수 있으나. 혼날배가 되어 돌아온다. 1950년생 운세. 밖에서 불만을 가정에서 화풀이하지 말라. 무엇보다도 가정이 제일 소중한 법이다. 1962년생 운세. 욕심은 당신에게 화를 부른다. 자중하고 주위 사람을 생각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라. 1974년생 운세. 우직한 친구가 오늘따라 그립기도 하다. 약한 마음을 갖지 말라. 1986년생 운세. 혼자만의 불평, 불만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들에게 부담된다. 1998년생 운세. 조만간 자금이 많이 부족할 수 있으니 소비에 신경 써야 한다. 토끼. 가급적 과한 행동은 삼가고 상황에 맞는 범위 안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야 함이 옳다. 장거리 이동은 길하지 않으니 이동 시 항상 조심하고 주위를 살피는 게 이롭다. 너무 먼 이상에 집착하거나 사소한 일에 감동받는 것은 불리하니 멀리하는 게 좋겠다. 1951년생 운세. 재물보다 명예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재물에 대한 집착은 장기적으로 좋지 않다. 1963년생 운세. 현명함과 총명함이 보이니 하는 일들이 다잘 된다. 당연히 노력은 필수사항이다. 1975년생 운세. 가벼운 칭찬 한마디로 곤란한 상황을 반전시킨다. 두루두 칭찬하라. 1987년생 운세. 새롭게 추진한 일이 의외로 좋은 성과를 만들어 줄 것이니, 부지런히 노력하도록. 1999년생 운세. 바람의 변덕을 불평하는 것은 어리석다. 운명도 마찬가지니, 변명은 필요 없다. 융띠. 항상 초심을 생각하고 행동하기에 좋은 날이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한 만큼 결과적으로 얻는 것도 많은 날이니 일에 후회가 없을 것이다. 긴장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하게 하루를 가꿔야 행운이 깃들 것이다. 큰 걸음으로 움직여라. 권세를 얻을 수도 있다. 1952년생 운세. 부질없는 생각에 사로잡혀 우울해질 수 있다. 그렇다고 겉으로 표현해서는 안 된다. 1964년생 운세. 오늘은 오래된 감정을 앞세워서 상대방을 대하면 당신에게도 이로운 점은 하나 없다. 1976년생 운세. 스카웃 제의가 들어오면 거절하는 게 유리하다. 더 나은 자리가 기다린다. 1988년생 운세. 상사와 괜히 맞서지 말고 상사의 잘못된 짓이라도 오늘은 그냥 따르는 것이 좋다. 2000년생 운세. 지출은 예상되나, 쓸데없는 지출이 아니니, 기쁘게 지출하라. 쓰고도 욕먹는 경우가 있다. 뱀띠. 상대의 마음을 무시하게 된다면, 주변의 다른 사람들도 당신에게 다가오는 것이 힘들 수 있으니, 기쁜 마음으로 바꿔줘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은 하루가 될 것이나, 급작스런 변화는 서로에게 부담이 될수 있으니, 시간을 두고 실천에 옮기는 것이 유리하다. 1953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 안에 있는 것이 당신에게 유익함이 있을 것이다. 1965년생 운세. 사업이나 장사하는 사람은 항상 일시적이나마 손해를 감안하고 자금 계획을 세워야. 1977년생 운세. 나이에 맞는 행동과 복장을 갖추는 것이 좋다. 주위 사람들에게 돋보일 수 있다. 1989년생 운세. 지나친 부정적인 태도도 문제가 있을 수 있다. 먼 안목으로 보는 것이 좋다. 2001년생 운세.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으나 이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기에는 아직 부족. 말띠. 적극적인 행동이 오히려 나쁜 결과를 야기할 수도 있겠다. 어느 정도는 주위 사람들과 보조를 맞춰가면서 일을 진행할 필요가 있다. 혼자 너무 돋보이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다른 이로 하여금 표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나침반을 보고 움직여야 옳겠다. 1954년생 운세. 쏟아졌던 오해와 편견이 풀리게 되어 멀리 하던 사람들이 모이게 될 것이다. 1966년생 운세. 자만한다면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될 것이고 겸손하다면 금방 끝날 것이다. 1978년생 운세. 진실된 마음으로 대한다면, 진정한 당신의 동료가 될 것이다. 1990년생 운세. 당신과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에게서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2002년생 운세. 아무리 좋은 제의가 들어오더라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과감히 지나치도록. 양티. 다른 사람에게 비밀이 있다면, 떳떳하게 밝히는 것이 좋을 것이다. 비밀이란, 영원히 간직할 수 없는 법이다. 비밀을 마음속에 두지 않는다면, 이보다 더 좋은 행운의 기회는 없겠다. 개방적인 생각으로 임하는 게 유익하다. 1943년생 운세. 오랫동안 답답해하며, 걱정했던 돈 문제가 해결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다. 1955년생 운세. 시작은 크나 마무리가 약할 수 있으니, 무엇보다도 항상 마무리에 신경 쓰는 게 좋다. 1967년생 운세. 계획했던 대로 진행해야 한다. 변동이 있으면 원래 목적지가 어디였는지 헷갈릴 수 있다. 1979년생 운세. 적을 이기는 자는 적과 맞붙지 않으며, 사람을 잘 부리는 자는 그의 아래가 된다. 1992년생 운세. 새로운 사람과 즐거운 만남을 갖게 된다. 조금 힘든 일이 있더라도, 내색하지 말도록. 원숭이띠. 자신이 평소에 지니고 있던 재능과 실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하루이다. 당신의 재능을 발휘하도록 주위의 조력자가 당신을 후원하고 있으니 처리하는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라. 조력자는 가까운 곳에서 당신을 지켜보고 있을 것이다. 과거라면 장원급제인 운세다. 1944년생 운세. 투자처가 생겼다. 한번더 생각해봐도 늦지 않는다. 오히려 급할 때 문제가 생긴다. 1956년생 운세. 현실에서 도피하려 해봤자이다. 더욱 꼬여버릴 수 있다. 즉시 해결하라. 1968년생 운세. 사업 파트너와 항상 좋을 수는 없다. 어색하지만 풀건 풀어야 한다. 1980년생 운세. 당신의 고민거리를 부모님과 상의하여 해결한다면 결코 해가 되지는 않을 것이다. 1992년생 운세. 허술한 지붕에 비가 오면 새 듯이 갈고 닦지 않은 마음에는 게으름이 스며든다. 닭기. 성패를 가를 일이 생기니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주위 사람과 의논하고 결정하는 게 좋다. 새롭게 진행할 수 있는 일에 기쁘더라도 마음의 동요를 가라앉히고 자신의 본분에 일단 충실하도록 하는 것이 유리한 운기를 얻는 법이다. 1945년생 운세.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람과 사소한 일로 오해를 하게 된다. 곧 풀어진다. 1957년생 운세. 사랑하는 부부지간 일수로 서로에 대한 불만을 대화로 풀고 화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1969년생 운세. 오늘 하루는 매매를 위한 시기로는 적기이나 다른 쪽의 투자는 그만는게 좋을 것이다. 1981년생 운세. 주위 어른과 함부로 대립하려 들지 말라. 믿고 따른다면 안정된 길을 걷게 된다. 1993년생 운세. 눈물에 빵을 먹어보지 못한 자는 인생의 참 맛을 알수 없다. 무슨 일이든 관계 없다. 습득에 노력하라. 게티 생각만큼의 속도가 나지 않을 수 있다. 초조하게 생각지 말고 대범하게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것이 좋다. 조급한 마음에 서두르게 된다면 현재까지 진행된 일마저도 그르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수 있다. 미리 추측하지 말고 추측한 것을 믿지 않도록. 1946년생 운세. 들으면 병이오, 안 들으면 약이다. 가려가면서 듣는 게 낫다. 1958년생 운세. 오늘따라 파트너가 예민한 상태이다. 가급적이면 신경을 거스르지 않도록 배려하라. 1970년생 운세. 당신의 몸이 게으르면 당신의 뇌는 홀쭉해진다. 움직여야 얻을 것이다. 1982년생 운세. 새로운 기운이 집안에 들어온다. 후손을 볼수 있으니 부리민 부부는 신경 쓰는 게 좋다. 1994년생 운세. 잊었던 사람이 찾아와서 도움을 요청하지만 무리한 요청이라면 들어주지 말도록. 뒤지 뒤에 금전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하루다. 스스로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돌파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다. 이후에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될 것이다. 지금 당신의 주위에 있는 이성은 당신과 아주 좋은 인연이라고 볼 수는 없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바란다. 1947년생 운세. 당신의 운명의 별은 그 어느 곳도 아닌 바로 당신의 마음 속에 있다. 헤매지 마라. 1959년생 운세. 업무상 마찰이 생길 수 있다. 누군가 저주어야만 해결된다. 1971년생 운세. 주위 사람들이 다 당신을 바라보고 있다. 경솔한 행동과 언행을 보이지 않도록 하라. 1983년생 운세. 아무리 사소한 마무리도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처리해야 할 것이다. 1995년 생 운세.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신에게 진정으로 도움을 줄수 있는 사람은 오직 자신뿐이다.